킥. 어, 키! 오케이? 오케이. 강계리 키네임? 응. 강계리 강? 미스터 강? 예, yeah, 오지효 어... <laughs> 어... <laughs> 어... <laughs> 찾았나? 여긴 없나? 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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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, 이거 본인 키잖아 <웃음> <웃음> 아, 나착 <착각해>. 아, <laughs> 아 굉장히 저 류가 목귀정하게 출근... 느낌있어 느낌있어 선글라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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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선글라스 아... 선글라스 신선해 아... e x c 스 s e me, 스 x c 미 s e me so y have a key? Uh, Do have a key? 아, n 어? 아 아, CEO? CEO 외국... 한국... 어, 헨섬 CEO 미국그 영어, 어, 영어 어, 이런 데 CEO 있잖아요 맨, 샐러리맨 CEO, CEO CEO 스타일 멋있다 유 o u have t 야 이거 리 헬리콥터. 야 이거 유굴 시험하나? One s h 스포츠카 5 i 나 돌아가면 저거 꼭 한다. 우와. 나 돌아가면 저거 꼭 해. <laughs> 안녕하세요. Hi. 키 없어요 키? y o 보마아 진짜. <laughs> 네. 우리는 이지. 우리는 이지. 이지. 우리는 이지. 하지만 이지 하지 않아.